추자세끼 리뷰요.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일단 그 여행 자체가 너무너무 즐거웠고, 근데 거품이 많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그 음식을 되게 잘한다고 얘기 들었어요. 여기랑 다. 근데 음식을 난 고등어에 미원 넣는 거 처음 봤어요. 미원 넣는 거 처음 봤어요.
나는 고등어에 비린내 이렇게 나는 거.
아니 진짜 사실 고등어를 비린내 나게 구워주려고 해도 잘 못 굽는데
아니 어떻게 먹길래 고등어가 비린내가 나지? 위험까지 쳤는데?
진짜 거짓말 아니라 고등어를 딱 들고 나오는 순간부터 저서부터 진짜 그 무슨 냄새라 그래요?
비린내.
비린내인데 생선 비린내긴 한데
생선 비린내. 근데 손을 씻어도 씻어도 계속.
비린내가 비린내. 그래 뭐 일단 영상 촬영이니까 일단은 너무 맛있는 척 했잖아요. 내가 영상을 보시면 알죠. 나 고등어 손도 안 댔어요.
제가 죽을 죄를 졌네요. <laughs>
고등어.
너 나도.
세 명 중에 뽑으라면 난 랑이 거고, 랑이 1등.
순위를 정해주세요. 네. 2등 누굴까요? 저일까요? 형스타일까요?
둘이 치고받고 싸워서 이긴 사람 2등 해요.
제가 2등 하겠네요. <laughs> 팔씨름이요?
팔씨름으로 합시다 그럼. 네, 팔씨름으로 2등.
아우, 나 제가 세지 공주가.
어머, 또 어머.
난 힘 없어. 팔에 힘이 없어.
난 있어.
어머, 저 잡는 거 봐봐 틀리잖아.
자, 하나, 둘, 셋, 파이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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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봐.
아니, 나 자세가 나 이렇게 돼 있잖아. 나 왼손 있어요, 왼손.
추자님 오늘 아름다우세요.
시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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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왼손 어떻게 왼손이 세?
어머. 아니, 이게 자세가 난 이렇게 틀어지고 언니 왼손이면 이렇게 틀어지니까 그런 거야.
자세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그치 그치. 공평한 건 아니지. 여기.
감사합니다, 따따님.
그럼 이걸 줘. 의자를 내가 잡아줄게요. 의자를.
<laughs> 이게 뭐시라고.
어머,
난 할 수 있어.
질 수 없어.
저 이겼다. 잡는다.
준비 시작. 아! 이 언니 졸라 세!
공주가 세. 어머, 다리 너무 아프겠다.
와. 언니 괜찮으세요?
괜찮아.
아, 소리 지르면서 서로 이기려고 안 하는 거 봐봐.
방송을 위해서라면
그러면 뽑아내야죠.
다리 두 짝. <laughs> 여러분, 보여주면 안 되나?
아니, 저희가 솔직히 저희가 또 추자 새끼가 또 너무 인기가 많아갖고 저희가 또
앞장만 보여줄까요? 앞장만 보여줍시다.
새로운 기획을 또 했답니다 어제.
기획을 내가 했잖아요. 내가 한 거에 대해서 딱 듣고 어떤 생각을 했어요?
정말 <laughs> 잘하면 대박 날 것 같긴 한데.
네.
근데 항상 우리 추자 새끼 할 때도 그랬잖아요. 그 욕 먹으면 어떠나.
근데 내가 사실은 감독으로서 <laughs> 내가 감독 이제 초짜 감독이잖아요. 감독이라서 이 데뷔작이 너무 잘 되다 보니까 사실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부담스럽지.
그래서 그 자기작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하다가 사실 그 1박 2일을 촬영하러 가려고 했었어요 이번에. 근데 1박 2일이 아니라 이번에 요거를 촬영하러 가요.
어머.
펜트 오퍼스예요. 펜트 오퍼스인데 어머, 주단태 형인 거 어떻게 알았지?
어머나, 부셔버릴 거야.
<laughs>
저희의 연기력을 또 이게 보게 되는 작품이잖아요.
역할 해봐요. 대충 주단태 역할 좀 해봐요.
전 할 건 이거밖에 없어요. <laughs> 아시게 될 거예요. 발연기가 이런 것이다.
<laughs> 아니, 나는 이제 대본을 이제 줬어요. 배우한테 줬는데 또 형애 씨가 너무 애드립을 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게 약간 좀 애드립을 조금 자제해야 되는데 나는 이게 대본에 적혀있는 그대로를 치는데 형애 씨는 거기다가 빰빠라뿌뿌 빠뿌 이런 거 넣고 아,
제가 또 제 대사 하나하나에 혼신을 다하다 보니까 좀 튀고 싶은 마음에 약간 욕심을 좀 냈어요.
어제 많이 혼나더라 사원님.
<laughs> 어머나.
<laughs> 한 줄마다 애드립이야. 한 줄마다.
대본대로 안 하는 거예요. 잠깐만.
<laughs>
아, 진짜.
빙, 숑, 빠랑, 뽕 이것도 늘려다가 욕 먹었잖아. <laughs>
이번에 내가 저거 이제 연출을 하면서 각본에 신경 쓴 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돌려보지 못하게 만들어놨어요. 대사 하나하나에 다 반전이 있기 때문에 이 돌려보고는 이 전체를 이해를 못해요. 아, 이번에 그래서 촬영 장비도 오즈모 있죠?
오줌?
그래요.
이런 애들이 하지 말래요.
이건 애드립 아니잖아.
오줌?
이런 건 내드린 거 아니잖아요.
아니 내가 언니 나보고 애드립 하지 말라잖아. 살짝 하는 거 보니까 언니는 다 애드립이던데.
어머, 예, 봐봐. 대본 줘봐요. 한 개, 한 줄만 딱 읽어줄게요.
우리 한 좀 해봐봐. 진짜 시청자들 물어봐봐 한번 진짜.
이게 애드립인지 아닌지 봐봐요.
응. 응.
<coughs> 그런 호랑말코 같은! 아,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선배 죄송합니다. 저 다시 할게요.
지금 우리 저희 지금 여배우에 지금 다 저거 돼 있어갖고 저희가 지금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그런 호랑말코 같은 당당히 방귀 뀌는 소리를 어디서 들은 것이오!
아니 여러분 봐봐, 이 연기가 이 전극이에요 이게.
이상해요? <laughs> 좀 이상한가? 우리도 이렇게 시사회 참 해볼까요, 그럼?
싱, 숑, 빠랑, 숑.
마랑숑 따라뽕
<laughs>
안녕하세요. 완연한 봄날 여러분을 향해 찾아온 장추자.
삐얼랑뿅 싱뽕빠랑. 지성과 미모를 자랑하는 이영애입니다.
왕공주입니다.
왕공주 앞에 뭐 붙여야죠.
섹시 큐티 왕공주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영화를 또 촬영하게 됐는데 천서진 역을 맡은 장추자예요.
네, 저는 땡땡땡 역할을 맡은 지성과 미모의 이영애입니다.
아, 땡땡땡 안 해도 돼요. 말을 해줘야 돼요.
나도 말해야 돼요?
다 말해야죠. 이거 연예인들 와서
다 까? 아니요, 내가 보니까 지금 언니 그냥 다 까네.
그게 숨길 이유는 없는 거예요.
아, 그래도 혹시나 또 기대하고 보신 분이 있을 텐데.
왜? 아, 없어요.
안녕하세요. 천서진 역을 맡은 장추자예요.
네, 강마려 역을 맡은 이영애입니다.
안녕하세요. 심실한 역의 왕공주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맡은 드라마는요. 지금 펜트하우스가 장안의 화제잖아요. 그 펜트하우스가 조선시대 사극판으로 돌아왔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스토리가 너무 탄탄하고요. 이번 작품을 하면서 정말 추 감독님께 다시 한번 맹세를 받고 싶어요. 다음 작품도 저와 이영애와 주연을 함께 했으면 좋겠네요.
여배우들요?
<laughs> 그만 좀 까, 언니.
고현장 역을 맡은 이영애입니다.
이제 그만.
예!
이 작품은요, 펜트 오퍼스란 작품은 조선시대 버전의 펜트하우스예요. 뭐 우리도 사실 현대판 그런 거 저기 호텔 하나 빌려가지고 그렇게 찍으면 훨씬 편한데, 일부러 저희 의상까지 완벽하게 다 세팅해갖고 가는 거예요. 그죠? 옛날 그 한복부터 시작해서 가채, 소품, 그 다음에 그런 것까지 다 디테일하게 준비해가요, 이번에 정말로.
사실 이 작품에서도 교훈은 있어요. 끝까지 보신 분들은
그쵸?
<laughs> 그만 좀 얘기해, 제발.
끝까지 보신 분들은 정말 저희가 이렇게 코믹으로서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의 그걸 뭐야 교훈을 주는 드라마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끝까지 보시면 정말 아 그래 하지 말아야겠구나 하는 게 있을 거예요.
교훈이 있는 장추자 방송.